단죄의 이름.
비켜! 하, 이게
흩어져라! 진리가 온다.
어? 숨을 곳은 없어. 자, 아? 어? 하! 아? 칠흑의 날개여. 나 자, 가자. 셋. 자, 야호! 하! 나와라, 검의 그림자. 검과 같이 빠른.
눈 크게 뜨고 잘 봐!
아? 가자. 아? 하! 자, 하! 헐! 아? 검과 같이
푹 빠지면 안 식량, 윤령. 지금이 정멸의 시간. 진실의 눈동자 나타나라. 식량, 윤령.
새로 태어날 순간.
도망칠 수 없다.
찌릿찌릿할 거야. 도망치지 말라고.
번개는 영원히 빛나리. 어, 주술, 윤령.
전기 맛 좀 볼래? 좀 실력이 무뎌졌는데?
어? 고용 간파.
도망치지 마.
<laughs> 뇌강이 애처롭구나. 형상을 남기리. 주술.
푹 빠지면 안 돼. 전기 맛 좀 볼래?
모든 생명을 짓눌러 주마.
식량, 주술.
심파.
지금이 정멸의 시간.
쉬면 새로운 생명.
윤령, 주술.
어서 항복.
징벌의 빛. 아야.
신성한 은혜.
따라라. 응? 자.
중생에게 전하리라.
팡팡 불꽃. 자.
위대한 진리.
예. 아. 자. 예.
신성한 은혜.
예. 자.
중생에게 전하리라. 진리는 결코 사라지지 않아.